반갑습니다. 테슬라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인공지능 연구자들에게 접근하여 오픈 에이아이 스타트업을 만든 챗봇인 챗지피티를 능가할 만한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연구실을 구성한다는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테슬라에서 챗지피티를 능가하는 인공지능 회사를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테슬라에서 시도하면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지능 회사를 만들 것 같습니다. 이 인공지능 기술을 테슬라 봇에 적용하면 엄청난 테슬라 봇 로봇 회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개발되면 게임 체인저입니다. 삼월 일일 날 내일 투자자 날에 테슬라에서는 여러가지 기술과 혁신을 발표합니다. 그렇지만 많은 기관 투자자와 개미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모델 투 저가용 이만 오천 불 이하의 차량에 대해서 관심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일 투자자 날에는 신제품 출시 날이 아닙니다. 그걸 명심하시고 너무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클 수 있습니다. 투자자 날에는 인공지능, 그리고 테슬라 앞으로 에너지 사업, 그리고 테슬라 봇, 그리고 앞으로 확장성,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테슬라 내부에서는 엄청난 효과가 날 것 같습니다. 투자자 날에 관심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가 베를린 연간 이만, 이십만 대 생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주당 사천 대가 생산이 된 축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당 사천 대는 엄청난 파장이 큽니다. 기존에 이천 대에서 벌써 사천 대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이것은 조만간 이십만 대를 넘어 사십만 대 가는 데는 얼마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가 베를린에서 생산되는 모든 차는 유럽에서 소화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중국에서 배로 보내고 있지만 앞으로 유럽에서 생산하는 차량을 기가 베를린에서 공급을 하면 원가 절감 및 생산량 증대에 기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 최근 주가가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어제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투자 날에 임박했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 그리고 개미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테슬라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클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를 접근하여 테슬라의 미래를 보시고 투자하시면 나중에 큰 수익을 갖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월 일일 투자자 날에 많은 시청과 관심을 가져주시면 테슬라 투자에 많은 진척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은행 파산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가 엄청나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영 점 이오 인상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금리 동결 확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십 비피 인상 확률이 많았었는데 이제 확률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완전히 바뀐 것 같습니다. 테슬라 모델 Y가 엄청나게 재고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모델 Y와 모델 쓰리 베를린 및 유럽에서 엄청나게 감소하고 있어 수요가 급등하고 있다는 하나의 근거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사분기 실적이 아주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테슬라는 금리 인상 시기에 최고의 투자처입니다. 미국의 인벤토리 모델 Y는 거의 제로와 가깝습니다. 가격 인하 후 기가팩토리 프로먼트와 모든 생산이 증가함에 따라 모델 Y와 모델 쓰리가 재고가 제로에 가깝게 하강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사분기 실적이 미국에도 큰 기대가 됩니다.